네, 이번 시간에는 뭘 보느냐? 자동 부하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입니다. 전환 개폐기. 글씨가 좀 그렇긴 하네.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입니다. 이건 뭐 하는 거냐 이런 얘기죠. 이거 229 22.9kV에서 주로 쓰이는 건데요. 주전원 정전, 전기가 나왔다는 얘기죠. 정전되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예비선로가 있죠. 예비선로로 자동으로 전환합니다. 자동으로 전환하여 뭘 높인다? 공급 신뢰도를 높일 수 있다. 높인다. 이게 바로 자동부하 전환 개폐기가 되겠습니다. 약호는 ALTS죠. 뭐 Auto Load Transfer Switch겠죠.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래서 주전원이 정전되면 예비선로로 자동으로 전환해서 공급 신뢰도, 그래서 정전이 되지 않도록 뭐 한다, 이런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하고 비슷한 게 있는데 좀 구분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동 전환 개폐기입니다. 뭐라고요? 자동 전환 개폐기. 자동 부하가 없죠. 전환 개폐기가 되겠습니다. 자, 자동 전환 개폐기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동 전환 개폐기는요, 꼭 붙어 나오는 게 있는데 비상용 발전기가 있습니다. 이걸 좀 기억을 하세요. 이렇게 쭉 봤을 때 뭐 비상용 발전기다 이런 말이 나온다. 비상용 발전기. 자, 위에처럼 이제 전기를 잘 쓰고 있다가 전기가 이제 나가게 되는 경우 어떻게 돼요? 비상용 발전기로 전원을 공급을 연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전원이 이렇게 들어오다가, 그죠? 이게 끊어졌단 말이에요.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스위치가 있다. 이렇게 붙어 있다가 이쪽으로 닦아서 달라붙는 거죠. 비상용 쪽으로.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자동 전환 개폐기다. 그러니까 위하고 좀 구분을 하세요. 이게 뭐라고요? 자동 전환 개폐기. 외는 자동 전환 개폐기인데 부하란 말이 들어가 있죠. 두 개를 좀 구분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힌트. 발전기가 있다. 비상용 발전기가 있다. 이 말은 꼭 발전기가 있다 그러면 뭐야? 자동 전환 개폐기가 됐고, 이렇게 이 말이 없다 그러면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하죠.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더 나가겠습니다. 짧게 좀 마칩니다.